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테슬라와 미국 주식이 dipping 밑으로 내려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코인게코 market cap을 보면은 미국 주식시장과 함께 비트코인 일 점 칠 퍼센트, 이더리움 삼 점 육 퍼센트, XRP 사 점 일 퍼센트, 솔라나 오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투자하는 곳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리플과 일본 에스비아이가 총 십억 달러 규모의 XRP treasury를 만든다고 밝혔는데, 이번 펀딩은 에버노스 홀딩스라는 미국 네바다 기반의 신규 법인이 주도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리플랩스가 전격적으로 지원하고 있고 공개 시장에서 엑스알피를 직접 매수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펀딩 구조를 보면은 이억 달러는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그리고 다른 이억 달러는 리플 자체에서, 나머지 육억 달러는 사모투자, 파이프, 피아이피이와 일반 투자자들로 모금이 됐다고 합니다. 기관 자금이 주도하는 대규모 매집 형태로 볼 수 있는데, 에버노스는 십 일 이내에 실제로 시장에서 엑스알피를 매수한다 라고 밝혔고, 기관용 구조로 여겨지는 외부 감사를 받는 규제된 보험이 적용되는 계정에서 보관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이번 펀드는 기관 매집 starter kit이라고 부르는 XRP open market 매입 규모로 역사상 가장 큰 수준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에버노스는 이천이십육 년 엑스알피엔 ticker로 나스닥 상장 준비 중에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는데, 이 말은 기관 자금이 엑스알피를 매집할 수 있다라는 의미이고 시장 구조 자체를 흔들 만한 일이 될지도 모른다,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에스비아이 홀딩스 이야기에 대해서 크립토 분석가 빈센트 반 코드는 에스비아이가 에버노스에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단순히 엑스알피를 들고 있는 것은 아니다. 기관 대출 디파이 유동성 운용에 적극 활용할 계획이며 수동 보유에서 적극 운용으로 패러다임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모델이 제대로 작동이 된다면 엑스알피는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 잡게 되는데 큰 역할을 할 것이며, XRP 레저의 브레일 통합으로 실사용 확대로 레저 자체의 강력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고, 이 브레일이라는 플랫폼이 XRP 레저와 공식 통합이 되면서 기업들이 자신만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 관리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유에스디 기반의 stable 발행 가능, XRP 레저가 직접 에이피아이로 관리되고 알엘유에스디 지원을 이루게 되어서 실물 금융시장에 깊숙이 파고드는 엄청난 역할을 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쉬운 일은 아니고 기관 진입이 가장 큰 장벽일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갤럭시 디지털의 마이클 노보그라츠가 올 연말 비트코인 가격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비트코인이 십이만에서 십이만 오천 사이에 연말에 머무를 것이다. 갤럭시 씨이오가 말을 했는데 십이만 오천 달러까지 올랐지만 가격 조정이 있었고 대규모 deleveraging은 시장에 좋지 않은 결과를 낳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현재의 시장 조성자들, 마켓 메이커들이 많이 몰락을 했고 유동성도 다소 줄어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바로 이 레버리지가 줄어들었다는 것. 또 나쁜 소식으로는 현재로서 회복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스스로 회복하려면 최소 몇 주, 몇 달은 걸릴 것으로 보는데 크립토 시장의 근본적인 변화는 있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특별한 일은 없고 청산만 많이 된 거죠. 크립토는 다음 시나리오를 만들고 있고 의회를 통과하는 시장 구조 법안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고 이 법안이 실현된다면 다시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치도 기록할 수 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급변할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의 연준 파월 의장 교체라든지 그에 관련된 법안 등 그런 것들이 통과가 된다면 또 촉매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